안녕하세요. 영탁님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제잘대뉴스입니다. 대한민국의 최고 아티스트 영탁님이 22일 탁스튜디오를 통해 영탁인 US 영탁이가 뉴욕에서 나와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뉴욕에 도착해 스태프들과 브런치를 즐기는 영탁님이 그려졌으며 스태프 중에는 반가운 얼굴도 보이기도 합니다. 맛있게 폼나게 식사를 즐기는 영탁님. 언제 봐도 멋진 내가수 영탁입니다. 식사 후 영탁님은 브루클린 덤보에서 셀카를 촬영하며 여유로움을 만끽했는데요. 브루클린 덤보는 심형래 감독 영화 라스트 갓파더 촬영지라고 소개하기도 하고 무한도전과 촬영지로 유명한 곳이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영탁님의 바램, 내 사람님들의 바램, 영탁 뉴욕 입성. 영탁님은 거리를 거닐며 뉴욕을 만끽하는 영탁님의 모습에 내 사람들의 마음에 잔잔한 감동의 물결이 밀려왔습니다. 그리고 문득 영탁님은 아이디어의 무한 보물창고처럼 틱톡 제안을 했고 영탁 감독 주연의 폼미쳤다 틱톡 영상 촬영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정말 영탁님은 아이디어 보물창고 천재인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 후 타임스퀘어로 이동한 영탁님은 김준현과 만남을 가졌고 김준현은 타임스퀘어에 영탁님이 나왔다고 하면서 굉장히 반가워했습니다. 광고판 앞으로 이동한 영탁님은 영탁님 광고 송출과 동시에 폼미쳤다 댄스를 곁들여 노래를 불렀고 영탁님과 내 사람님들은 감동의 눈물이 앞을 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Welcome to New York someday we all meet 단어를 읽으며 영탁님은 내 사람들에게 Thank you 내 사람들이라며 무한한 쌍방통행 감사를 표하며 뭉클뭉클해지는 영탁님의 모습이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이후 소개된 영상에는 폼미쳤다 챌린지 뉴욕 버전이 소개됐고 정말이지 영탁님은 뮤비 감독도 놀랄만한 뛰어난 연출력으로 폼미쳤다 영상을 완성 보여줬습니다. 다음날 안무 연습실로 이동하던 중 잊지 못할 젤리의 추억을 다시 소환하며 웃음을 자아냈으며 연습실에서 미국 안무팀과 신사답게 폼미쳤다 등 안무를 맞춰보는 그림이 그려졌는데 정말이지 화합이 잘되고 늘 해왔던 것처럼 완벽한 안무팀과의 호흡이 그려졌습니다. 공연 당일 공연장으로 도착한 영탁님은 공연복으로 갈아입은 뒤 마이크와 MR을 체크하며 안무팀과 안무도 체크하는 등 빈틈없이 모든 걸 준비하는 영탁님이 그려졌습니다. 불명 본무대에서는 정말 영탁님의 진가를 발휘하는 폼미쳤다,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열창하며 혼심의 힘을 다하는 우리 영탁님. 어딜 가도 어디서 공연을 해도 너무나 빛이 나고 돋보이는 영탁님의 무대가 그려졌고 많은 현지 관객들의 환호와 함성을 받았습니다. 불명 공연 후 영탁님은 인천 콘서트를 위해 바로 공항으로 이동하였고 출격 준비를 하는 영탁님의 모습과 불명의 관계자분들에게도 감사의 표현을 했습니다. 내 사람들에게는 탁쇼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라며 항상 내 사람들을 생각하는 쌍방통행의 대명사 영탁님의 모습을 끝으로 영탁인 US 영탁이가 뉴욕에서 나와는 종료가 됩니다. 우리 영탁님의 영상을 보면서 내 사람님들은 어땠나요? 영상 공개 당일 너무나 빛이 나는 영탁님 모습에 잠 못 이루는 내 사람들의 모습이 상상이 되는 하루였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가는 내 가수 영탁, 내 사람들과 함께 걸어가는 모습이 아름답기만 합니다. 가수 영탁님은 12월 9일 10일 대전 콘서트와 11월 25일 불명 방송과 11월 25일 26일 힘센 여자 강남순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스타 영탁님을 응원하고 내 사람님들과 함께하는 제잘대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